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은 샹치 캐릭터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샹치라는 캐릭터가 얼마 전에 독립 솔로 영화가 나온다고 뉴스에 나왔었는데, 이 샹치라는 캐릭터가 퓨처 파이트에 나온 지는 사실 꽤 됐죠. 얘가 나왔을 당시에 극한 얼배, 그러니까 컴뱃 영웅 얼배를 문나이트? 아이언 피스트 정도가 잡고 있었는데 얘로 대체가 되는 듯한 분위기였지만 그게 얼마 가지 못했다라는 거. 그때 버그, 샹치가 또 버그가 있었어요. 스킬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 육성석기를 해주면은 무한 피해 면역 효과도 같이 해본다는 거 다시 해볼게요. 그 다음에 보이시나요? 그 점수를 뭐 거의 무한대로, 무한대까지 지금 점수에 비교하면 그렇게 막 높은 건 아닌데, 아무튼 그때 점수를 꽤나 그 당시 기준에 비교하면은 꽤나 높일 수가 있어가지고 사기 캐릭터로 떠오를 법했는데 그게 버그성으로 밝혀져서 아무튼 그때 패치가 돼서 그냥 그 이후로 묻혔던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모습이 대놓고 이소룡이죠. 브루스리를 오마주한 캐릭터인데, 요 이소룡을 오마주한 캐릭터가 아이언 피스트도 있는데, 아이언 피스트도 이런 식으로 브루스리를 오마주해서 모티브로 한 캐릭터인데, 요 샹치라는 캐릭터는 그냥 <laughs> 아이언 피스트보다 그냥 완전히 더 대놓고 그냥 이소룡이죠. 딱 봐도 그냥 이소룡이다 라는 거. 자, 아무튼 어떤 캐릭터인지 소개 먼저 읽어보고 넘어가면은, 중국의 국제적 범죄 조직 수장의 아들로 태어난 샹치는 자신을 범죄 조직 수장의 아들? 자신을 궁극의 살인병기로 키우려는 아버지의 계획을 전혀 알아채지 못하고 홀로 성장합니다. 아버지의 사악한 본성에 대한 끔찍한 사실들을 알아가면서 가족과의 연을 끊고 자신의 무술 실력을 좋은 일에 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이후로 샹치는 쿵후 마스터로서 아버지의 악의 제국을 무너뜨리고 무고한 사람들을 지키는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자, 획득 장소는 얘는 뭐 선택권, 생체 데이터 선택권 캐릭터고요. 자, 상세 정보 보여드리면은 능력치에 영웅심, 그리고 민첩 이렇게 있는데, 얘는 또 영웅심 캐릭터라서 이번에 나온 화이트 폭스의 패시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다라는 거. 자, 화이트 폭스 캐릭터 찾는데 꽤나 진짜 이렇게 영웅심 타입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고, 다시 장비 보여드리면은 우르 세팅은 그냥 점령 세팅, 얘가 뭐 지금 그렇게 뭐 어디에 뭐 한따까리 하는 캐릭터가 아니고 그냥 수많은 캐릭터 중에 하나 있는 그런 정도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부족한 수치 맞춰주고 그 생명 맞춰주고 점령 전에 한 덱 쓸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로 맞춰줬습니다. 이 정도.
자, 이렇게 맞춰줬고요. 그리고 ISO 분단 헐크임 특수장비는 그냥 무적 특장 그냥 남는 거 아무거나 껴줬어요. 자, 그리고 스킬 보면은, 자, 활용팁에 환영 군단을 사용할 경우 피해 면역 효과를 얻기 때문에 모든 공격의 시작은 해당 스킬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환영 군단, 이게 피해 면역이 3초인가 들어있을 거예요. 근데 스킬 설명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이것도 왜 안 써놨나 의문이 들긴 하는데, 여기 활용팁에 뭐 써있으니까 뭐 됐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자, 패시브 보면은 공격 시, 아, 이것도 확률이야? 아무튼 뭐 공격 시에 피해 누적해서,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은 좀 더 공격력이 더 증가하는, 그리고 기회장막 효과 강화, 요거는 패시브죠. 요게 어떻게 강화가 되나 보면은, 기회장막이, 아유, 기회장막, 이게 아닌데, 요거죠. 원래는 1tier일 때 피격 시 30% 확률로 3히트 수의 가드 3초, 그러니까 배리어 3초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티어 2 올라가면은 70% 확률이 좀 늘어나고 가드 수가 늘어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아, 이거 재사용 대기 시간도 주네요. 1tier일 때 11초였는데 티어 2 올라가면은 10초. 자, 다시 돌아와서 1번 스킬 쌍절곤 강타, 2번 환영 문신, 3번 기하. 요거는 풀로 올리게 되면은 공격력이 상승하기 때문에 풀로 스킬 레벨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패시브 스킬 아까 보셨죠? 그리고 집중타, 환영군단, 쿵의 달인, 얘는 또 모공 리더라는 거. 스킬 미리 보기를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평타. 평타 이렇게 맞으면은 패시브 좀 발동되는 거 보셨죠? 자, 10초 재사용되기 시간이 10초니까 좀 뭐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배리어가 생긴다라는 거고. 자, 1번 스킬 탕탕. 2번 스킬 탕. 2번 스킬. 3번 스킬. 그리고 4번 스킬 탕. 4번 스킬. 그리고 5번 스킬, 요게 피해 면역이 3초가 있어서 요거를, 그러니까 스킬을 쓸 때 요거를 제일 먼저 쓰고 나머지 스킬을 쓰는 게 좋은데, 나머지 스킬도 뭐 그다지 <laughs> 그러니까 뭐 논타겟도 없고, 피해 가드나 뭐 이런 것도 없고, 뭐 기절기도 없고 그래가지고, 좀, 그러니까 유일하게 믿을 만한 게 패시브의 그 배리어거든요. 근데 이것도 피격 시의 일정 확률이잖아. 일정 확률이라서 얘가 피해 면역 요거 5번 스킬 빼고는 그다지 뭐 본인의 생존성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러한 스킬이 그다지 뭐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서 더더욱이나 요즘 같은 메타에서는 쓰기가 어렵고, 근데 이 당시에도 좀 약간 애매했을 거야. 약간 애매했던 캐릭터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대신에 그때 5번이랑 내가 기억하기로 5번이랑 2번 스킬 요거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를 무한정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잠깐 떠올랐었는데 이게 패치가 되면서 그냥 잊혀진 캐릭터가 됐다라는 거. 자, 스킬 로테이션 그렇게 뭐 어려울 것까지는 없고 5번 스킬로 피해 면역을 도모한 다음에 3번 스킬로 공격력 up 해주고 4번 스킬, 2번 스킬, 1번 스킬, 나머지 스킬 이렇게 쿨 타임 돌아온 대로 쓰면 되는데 5번 스킬이 다시 또 돌아오기 전까지 생존성이 굉장히 조금 힘들어서 아무튼 뭐 요 5번, 3번이 핵심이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사는 13-1 가보죠. 그 쫄 없애기는 하는데? 5번 스킬 한번 쓰면 없어지긴 하네. 아, 근데 또 애매하죠? 쫄을, 아, 야, 이거 못한다. 쫄 정리에 벌써 반피가 달았으면은 이거 힘들어. 이거 힘듭니다. 기관포에 죽죠. 정신 못 차리죠, 저 지금. 아하, 역시 뭐. 자, 뭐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안 됐기 때문에 11-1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깨기는 깨는 것 같죠? 조금 고전, 아, 조금이 아닌데, 고전하는 게? 야, 씨. 아, 11-1도 이렇게 고전할 줄 몰랐어, 근데. 꽤 고전을 하긴 했는데. 아, 씨, 그래도 게임 깼네요. 아하. 아, 시간도 좀 오래 걸렸어. 에헤. 아무튼 뭐 자사는 요런 느낌이네요. 자, 여튼 다음으로 월드보스 돌아볼 건데, 얘가 물리 캐릭터이다 보니까 프록시마 미드나이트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한 20단계? 아, 20단계 너무 빡셀나. 일단 20단계 한번 돌아볼게요. 얘가 화이트 폭스를 또 버프 캐릭터로 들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본인이 리더 캐릭터라서 버프를 또 하나 더 가지고 갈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데려가겠습니다. 버프 2개 딱이죠? 자, 그래서 스트라이커는 요렇게 챙겨갈게요. 회복 하나 챙기고 요렇게. 근데 20단계도 스트라이커 빨이 좀 생길라나 모르겠다. 레이드 레벨도 꽤나 적당히 높아져가지고 해주고, 아까 오케이. 아, 애매하네. <laughs> 약간 애매하네요. 약간 애매한데.
피해 면역 빠져주고, 빠져주고. 오케이. 피 달았으니까 젤리 먹어주고, 젤리 먹어주고, 젤리 먹어주고. 아, 약간 애매한데 좀 고군분투 하면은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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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피해 면역 없는데. 아, 야, 이거 빠지려고 그랬는데, 이씨. 이거 젤리가 필요한데. 아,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젤리 필요한데. 젤리 나왔어, 젤리 나왔어, 젤리 나왔어. 그렇지. 아! 젤리 저기 또 있다. 저기 또 있다. 저기, 젤리, 젤리. 오, 젤리, 젤리. 아, 또 맞았어. 아, 이거 한 대 맞을 때마다 이거 프록시마 반피는 깎이는데? 이제까지 똥캐 아, 아픈데? 똥캐 하면서 10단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됐거든요? 아, 프록시마라서 그런가? 아, 그러면은 10단계 한번 봅시다. 10단계는 얘 콜버스랑 프록시마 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난이도 차이가 좀 느껴지는데? 확실히 콜버스가 좀 더 쉬운 느낌이 있네. 이거는 피해주고. 확실히 데미지는, 아이고, 10단계가 좀 적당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샹치가 깨는 난이도로서는. 아씨, <laughs> 이걸 또 맞아. 20단계였으면 저거 맞고 뒤졌을 것 같아. 아하. 아, 애매한데? 아, 이거 적당히 빠져야 되는데. 아, 이거 애매하네. 확실히 프록시마가 콜버스보다는 어려운 느낌이네요. 아쩌! 아, 다행이다. 애매하다. 아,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지고. 아, 이거 피해! 아, 젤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조심하면 깰 수 있겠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제발! 으! 이거는 협동 애들이 스트라이커를, 이거 한 대! 그렇지. 오케이, 좋아. 오, 씨.
근데 얘도 버프를 두 개나 사용한 것 치고는 확실히 좀 옛날 캐릭터. 근데 얘는 그렇게 막 옛날 캐릭터도 아니거든요. 막 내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데어데블이나 뭐 레드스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초기 캐릭터 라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얘는 완전 초기 캐릭터도 아니야. 그래서 좀 그런데? 어쨌든 뭐 게임 깼네요. 자, 섀도우랜드 가보겠습니다. 얘가 그래도 1층 정도는 가볍게 깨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확인만 하고 넘어가도록 해보죠. 근데 이렇게 말했는데 못 깨면 어떡하지? 아니야, 깰 수 있을 거예요. 피해 면역 해주고. 핫! 아, 안 돼! 아, 약간 애매한데. 잠깐만, 설마. 에이, 설마. 그렇지. 내가, 이거를 같이 했어야 되는 건데. 아, 설마. 설마. 대충 그래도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는 깼다고 봐야죠? 자, 섀도우랜드 2층 올라왔고, 이게 난투 모드가, 또, 할 수 있는 난투가 지금 영웅 난투 요거밖에 없거든요. 요 뉴 어벤져스 난투가 초기 캐릭터들한테 굉장히 또 난이도가 어려운 난투란 말이에요. 그래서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뭐 시도는 해봐야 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해봅시다. 아, 힘들어, 힘들어. 안 돼. 아, 잠깐, 잠깐. 야, 씨. 아, 분신들이 한 번 버텨주나 했는데. 이게, 영웅 난투가 또 힘든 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요 송버드나 뭐 이런 애들이 기절기랑 막 위칸까지 나타나면 걔도 막 엄청 걸거든. 그래가지고 힘든 건데, 그래도 샹치가 생각보다는 버텨줬어요. 나는 진짜 뼈도 못 치를 줄 알았거든. 나 이거 5번에 피해 면역 스킬이, 피해 면역이 3초 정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끝나면 아예 그냥 떡 빨릴 것 같았는데, 그래도 샹치 패시브에 <clears throat> 요 실드 뭐라 그러냐, 피해가드, 이거 분신 피해가드 요게 있어가지고, 요게 그래도 어느 정도 막아주지 않았나. 하지만 그래도 깨지는 못했다. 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샹치 캐릭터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 샹치라는 캐릭터가 제가 초반에 언급드렸다시피 이소룡을 모티브로 한 캐릭터인데, 이 이소룡을 모티브로 한 캐릭터가 마블에 또 한 가지 있죠. 아이언피스트. 아이언피스트가 이 퓨처파이트에서 그나마 샹치보다는 성능이 조금 더 괜찮아서 혹시라도 이소룡을 좋아하셔가지고 캐릭터를 키우려고 하시는 분은 샹치보다는 아이언피스트 쪽으로 생각을 조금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생긴 거는 <laughs> 얘가 브루스리 쪽에 가깝지만 성능은 아이언피스트가 훨씬 낫다는 거. 그렇다고 해서 아이언피스트도 대세 캐릭터는 아니긴 한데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샹치 캐릭터 리뷰 였고요. 지금까지 K-대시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섀도우랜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1층부터 시도를 해볼 거고요. 얘가 성능에 대한 그다지 기대가 없기 때문에 약간이 아니라 불신이 많이 생기긴 하지만 그래도 시도를 해보는 게 중요한 거니까 가봅시다. 이 소환수들이 어그로를 또 잘 끌어줘야지. 근데 생각보다 어그로 잘 끌어주는 것 같은데? 오케이. 어그로를 잘 끌어주는, 아닌가? <laughs> 그렇지. 오, 야, 나쁘지 않아. 오, 소환수 어그로 끌어주세요. 오케이. 4번이 또 주력 딜이라서. 오, 그렇지. 1층은 그래도 나름 깨는데요? 이 정도면? 아, 당. 아니, 아, 야, 피해주고. 아, 야, <laughs> 잠깐, 애매한데? 자, 에헤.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아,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친구야, 나 아니야. 아, 씨! 아, 나 이거 안 깨고 내가 2층 넘어가려고 그랬거든요? 아, 그 1층으로 <laughs> 전력을 다해서 깨야 되나? 아, 애매한데. 아, 씨, 이거 깨는 것 같... 이게 성능이 뭔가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네요. 잠깐만. 그리고 4번이 기절까지 있기 때문에, 아, 같이 맞아줘야지 되거든요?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친구야. 그렇지. 이제 어그로는, 이 소환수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렇게. 얼마 안 나왔죠? 그래, 1층 정도는 깨준다라는 거.
그래서 2층을 깨는 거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한번 2층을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시도는. 자, 2층 올라가고 난투모드죠. 난투모드가 진짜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엄청 높은 난이도로 힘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특히나 레드스컬 같은 초기 캐릭터들한테 난투는 진짜 지옥이거든. 그래도 일단은 테스트니까 한번 가보죠. 릴레이 정도는 그래도 깼지만 난투는 쉽지 않거든. 이거. 그리고 특히나 또 섀도우랜드가, 잠깐만, 이거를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설마. 아, 안 되네, 안 돼, 안 돼. 근데, 어느 정도 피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위험하다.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애매한데? 아까, 아, 안 돼. 아, 아, 역시, 역시. 아, 근데 그래도, 막 시작하자마자 떡 빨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어느 정도 버텨줬네요. 얘가 어느 정도 <laughs> 가망이 있으면은 좀 더 시도를 할 텐데, 그냥 딱 봐도 가망이 없죠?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